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이티비의 제이에스입니다. 오늘은 지난번과 말씀드렸다시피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은 바로바로 이어달리기 모드를 해볼 겁니다. 자, 그 전에 제가 한 가지만 한번 말씀드릴 건데요. 제 클럽이 소니커라는 클럽인데요. 저희 클럽에 진짜 회원이 네 명밖에 없어서 진짜 어, 너무 힘듭니다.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소니커로 한번 놀러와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랭킹, 아, 잘못 눌렀다. 오늘은 아케이드 모드 할 거라고 했죠? 네, 이어달리기 모드 오늘은 한 세 판을 목표로 하고 한 두 판 정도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너무 좋다 진짜. 어우, 이 방 별로, 어우, 이 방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입장. 해순보, 해순보가 나왔습니다. 아, 이 맵은 진짜 엘투에서 어렵기로 굉장히 어려운 맵인데요. 네, 일단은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어달리기에서 저는 원개소무니아 님과 함께 팀이 되었고요. 저는 일 번 주자입니다. 자, 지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했습니다. 자, 현재는 하, 하잡슨 신부님과 율리타, 김규열, 그리고 저와 함께 네 명이서 달리고 있는데요. 오, 근데 일 등분이 진짜 상당히 빠르시네요. 오, 오, 일 등분 빠르신데? 오, 좋아. 일단은 여기 꺾고 꺾고 쭉 꺾은 다음에 이렇게 또 부스터 또 써주고 지름길 꺾으면서 들어간 다음에 한번 부딪혀주고 또 두 번 부딪혀주고 또 착지 드립해서 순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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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준 다음에 부스터를 발사해주고 역드립으로 부스터 하나 더 채워주고 여기를 착지 드립으로 부스터 하나 더 채워준 다음에 이제 대망의 용암 구간이죠. 역시 초보자들이 이 구간에서 굉장히 실수를 많이 하더라고요. 여기에서 들어가는 팁이 있는데 이게 약간 애매하게 꺾지 말고 그냥 우측으로 구십 도로 확 돌려야지 이게 아주 잘 꺾여집니다. 이거 팁이니까 꼭 알아두세요. 자, 그리고 여기서 한 바퀴 돌고, 아, 저희 지름길이 있긴 한데 제가 저기를 아직 갈 용기가 없어요. 지금 제 실력으로는 저기를 못 갈 것 같아서 웬만하면 저기를 제, 저는 잘 안 가는 스타일입니다. 오, 일 등님 여기 있다. 오, 이거 거의 비슷해요. 지금 희망이 있습니다. 완벽한 바톤 터치예요. 어, 먼 개소모니아 님이 지금 출발을 하였고, 앞에는 일라이, 엘라이트 금은선님인가? 어, 죄송해요. 제가 영어를 잘 못해가지고. 아무튼, 어, 일 등님과 이 등님, 어, 먼 개소모니아님, 오, 어, 이분 좀 실력이 딸리시는데요? 오, 이분 해, 해순보 처음 해보시는 분 같은데? 오, 오, 일단은 여기 잘 통과해줘야 돼요. 어, 이분, 이런 분 같은 사람들은 저 지름길 안 가는데 이게 훨씬 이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왜냐면은 저 지름길 욕심냈다가 오히려 더 그게 빌드 꼬이고 그리고 트랙 못 해가지고 또 시간 끌고 그게 오히려 더 반복적이기 때문에 이, 이 이번 주자 같은 경우에는 이런 초보 같은 경우에는 지름길을 가는 것보다 그냥 안전한 길로 안전하게 가고 있는데 지금 이렇게 빠졌네요. 아, 이렇게 빠지시는 분들이 특히 저기 저 확 꺾는 구간에서 굉장히 떨어지는 게 많으시더라고요. 여기서 부대 주고 부대 주고, 아, 부대진 않았네요. 여기서 드-, 오, 일 등님 벌써 도착했어요. 이거 리타 각인데? 오, 리타네요, 리타. 셋, 둘, 하나, 리타이어입니다. 아, retire가 걸렸네요, 첫 판은. 에, 이거 이어달리기가 이럴 줄은 몰랐는데 생각보다 굉장히, 아, 근데 제가 레전드 티어인데도 이렇게 못한 사람이 들어오긴 하나요? 일단 이 방은 빤스를 해주고 다음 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이 방 괜찮은데? 어, 저 계속 여기에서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. 아, 그래도 이 방 좀 별론데? 아, 계속 사람이 나가네요. 그냥 나갈게요. 자, 다음 방은, 어, 두 명끼리 있네요. 오, 추방당했어. 아, 진짜 왜 추방해? 아, 저, 저런 추방한 사람들 진짜 제일 싫더라고요. 아, 추방을 왜 할까요? 뭐, 친구를 불러서. 아니, 또 추방해? 아니, 진짜 이번 방. 아, 이어달리기. 아, 이거 이어달리기 좀 빡센데요? 이거 출발부터가? 아니, 왜 자꾸 추방시키는지 이해가 안 되네. 아, 솔직히 이번 건 내가 추방시키면 안 된다. 진짜 인정? 어, 근데 저 젠가? 젠가님이랑 한번 해볼게요. 저 사람도 보니까 레전드시네. 근데 저분 계속 결산적으로 뜨는데 저 계속 결산적으로 뜨면은 나간 거 아니에요? 어, 그냥 나갈게요. 어, 다음 방은 어, 이 방에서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어, 저기 레전드 티어분 다 들어오셨네. 어, 한 명 나왔고. 어, 어, 시원장님, 어, 방장님이 저한테 오셨네요. 그래, 이분이랑 한번 뛰어볼까요? 아, 근데 이분 지금 보니까 티어가 실버 투네요. 아, 저런 티어를 보면 좀 불안해지는 경우가 많은데, 여러분 이거 한 가지만 말할게요. 카트라이더는 절대로 티어가 높다고 잘하는 사람이 많지가 않아요. 어, 저도 똑같아요. 저도 티어가 높은 대신 어, 레전드 같은 실력이 아니기 때문에 저도 그 범위 안에 해당이 드는 거죠. 아무튼 지금 출발을 했고 여기는 이제 부스터가 잘 채워지니까. 아, 내 말이 맞네. 내 말이 맞네. 어? 아니, 실버가 낫다고 내가 말한 말이 틀렸네요. 어, 틀렸, 틀린 거네. 어, 역시. 어, 제가 예상했던 바네요. 여기 지름길을, 어? 아니, 지름길, 잠깐만요. 아, 잠깐만요. 아니, 이럴 바는 지름길 타면 안 되는 게 상식 아닌가? 아니, 저기요. 아, 저기요. 그냥 월- 메인길로 가세요. 아, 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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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온짱님! 아, 저기요. 어, 이분 완전 troller인데? 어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이거, 어우, 어, 답답해. 아니, 그냥 메인길로 가세요. 제발로. 아, 제발, 진짜. 어, 아, 진짜 계정 가지. 어, 어, 그래도 갔네요. 어, 근데 이거 너무 늦는 거 아니에요? 이렇게 되면? 아, 이분 살짝 주행이 좀 이상하신데? 아니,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저걸 계속 가려고 저렇게 뭐 하시는 분은 전 진짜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? 어, 이제 수상, 이제 비행장까지 왔네요. 어, 이 정도면은 거의 다 온 거죠. 어우, 어, 이분 너무 못하시는데, 진짜? 어, 어, 이분 너무 답답하신데요? 어, 어, 이거 이러다가 진짜 끝나는 거 아님? 아니, 이거 진짜, 이거 설마 뛰지도 못하고 끝나진 않겠죠? 에이, 설마. 아, 아, 일단은 바톤 터치 얼른 해야 되는데, 뭐야, 이분? 어, 잠깐만, 일 등! 잠깐만, 끝난 거야? 어, 잠깐만, 끝났어. 야, 잠깐만. 이분 진짜, 와, 이분 진짜 사기범. 야, 이 사람 악질인데? 와, 잠깐만. 와. 아니, 이 사람, 아니, 이, 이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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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이, 아, 트롤, 어, 트롤, 트롤. 아, 내가 참는다. 아무튼, 어, 저는 제가 한 가지만 말해드려요. 전 진짜 랭 이어달리기 못하겠습니다. 저 이어달리기 지금부터 다시는 안 할게요. 어, 진짜, 어우, 진짜 바람 걸리겠어. 어. 아무튼 오늘은 이어달리기 컨셉의, 어, 이어달리기지만 이어달리기 같지 않은 그런 병맛 컨셉의 영상이 우연치 않게도 찍혀졌네요. 혹시 저분 유튜브 각 때문에 그런 건가? 아니, 제 채널이 지금 운영된 지 지금 얼마나 됐지? 어, 솔직히 오늘 만든 거거든요, 이 채널을. 어, 근데 이렇게 만들어버리네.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